어, 떠들어도 상관없어요. 어, 무리함수. 무리함수라는 것은 루트를 포함한 식의 형태를 의미해. y는 루트, 이래서 요 안에 들어간 x의, x가 이제 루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 이제 무리함수라고 얘기를 한다 이거야. 왜 입을 막고 있어? 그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식의 형태가 이제 에프엑스, x에 관한 이러한 식으로 들어가 있을 거야. 요 에프엑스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것을 항상 만족을 해야 돼. 루트 안에 음수가 나와버리면 허수가 돼버려. 그럼 허수는 우리가 좌표평면에 나타낼 수가 없어. 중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우리가 배우는 게 바로 그 허수, 복소수까지 배우긴 하지만 복소수를 갖고 좌표평면에 나타내는 건 안 배운단 말이야. 그건 대학 수학이 돼버려. 그러니까 중학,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좌표평면에 나타낼 수 있는 실수의 범위에서만 함수를 따지자 이거야. 그래서 y는 루트 x, 요게 가장 기본적인 이제 무리함수가 되겠어. 그래서 요거의 그림을 그리는 방법은 얘 그림의 식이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는지부터 이해부터 하는 거야. 양변을 갖다 제곱시켜 버리니까 y제곱은 여기는 x 이렇게 돼버리지. 요 식이 많이 보던 식이죠. 그래서 y는 x제곱하고 뭐만 틀린 거야? 엑스와이만 딱 바뀌어 있지. 그지? 그럼 얘는 이 그래프는 얘의 역함수란 얘기야. 원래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이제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형태의 그림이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거를 역함수 엑스와이가 서로 바뀌어 있는 형태니까 y는 x라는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버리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라 이거야. 이게 이 그림인 거야. 그러면 요 파란색 그림으로 나타나는 애가 바로 요 함수의 그림이라는 거야. 근데 루트 안에 음수가 안 들어가기로 했고 y의 값은 이걸 계산한 값이니까 음수가 되겠니 안 되겠니? 이 y의 값은 여기서 항상 양수가 돼버릴 거란 얘기야. 지금 여기에 있는 파란 그래프에서 어디만 보면 되냐? y는 루트 x의 그림은 이렇게 양수 쪽만 나타난 거, 요쪽 부분만 보면 되는 거야. 요 부분만 보면 되는 거다 이거야. y의 값이 위로 있는 거, 양수인 부분만. 요 루트 안에 있는 x도 양수인 거, 오른쪽으로 된 거, 일사분면만 이렇게 나타나는 그림이 y는 루트 x의 가장 기본 형태의 그림인 거야. 자, 그러면 요 식에 대해서 이제 정의역, 치역을 얘기해 보면은 어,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나. 이 등호 들어가야 되겠어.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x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 치역 이렇게 되겠어. 그럼 무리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이제 평행 이동하고 대칭 이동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 식에 대해서 이제 정리 좀 하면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정의역은 양수이고 영보다 크거나 같고 y도 마찬가지. 치역도 이렇게 된다 이랬어. 그리고 이 식에 y는 루트 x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어버릴까? 이 안에 있는 값이 음수가 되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럼 x가 될 수 있는 값은 부호의 범위가 어때야 돼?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X가 음수가 돼줘야지 마이너스 있으니까 양수가 되겠지. 그 말은 원래는 x가 양수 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음수 쪽으로 가 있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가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그래프는 y축에 대칭. 이렇게 뒤집히는 거야. 원래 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 있었는데 y축에 대칭하니까 얘는 이렇게 그려진 거야. 자, x 앞에 마이너스 붙었을 때는 원래 그래프에 대해서 y축에 대칭 이렇게 되더라. 또 y는 루트 x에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 있어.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해하자. 양변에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y는 루트 x 이러니까 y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형태다. 이렇게 이해하자 말이야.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을 때는 어느 축에 대칭일까 그러면? <coughs> Y에 대해서 부호가 반대로 나타나 버리잖아. 그러면은 x축 대칭이 되는 거야. 원래 그래프 얘에 대해서 x축 대칭 이렇게 나타나는 그림이 되겠더라 이거야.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돼버리면 얘는 어떻게 대칭이 될까? x에도 되고 y에도 되고 원점에 대칭이 돼버리는 거야. 원점의 대칭이니까 원래 이 그림이었잖아. 그럼 원점의 대칭이면 이렇게 그려지더라 이거야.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을 해냈어. X 앞에 있는 애를 부호만 순서상으로 따지는 방법이야. X 바로 앞에 붙어있는 부호를 여기 X의 부호 요 자리에 써주고, 루트 앞에 부호를, 즉 Y 앞에 부호야. 루트 앞에 부호가 Y 앞에 부호랑 똑같은 거야 지금. 양변에 곱하면 이렇게 가니까. 이거를 Y좌표로 이렇게 썼을 때 그게 나타, 그게 나타내는 사분면이 몇인지를 보는 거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 앞에 마이너스, 루트 앞에 플러스, 그럼 마뿔이니까 몇 사분면 방향이 되는 거야? 이 사분면 방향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얘는 X 앞에는 플러스, 루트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됐으니까 뿔마 이래서 얘는 사 사분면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에 X 앞에 마이너스, 루트 앞에 마이너스 이러니까 얘는 삼 사분면 방향이 되겠지.
그래프 전체 이렇게 이제 딱 그려놓고선 아까 선생님이 이제 y제곱은 x 이 그림으로 얘기한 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단 말이야. 이거를 y축에 대칭시킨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도 나타날 거 아니야. 이거를 네 부분으로 쪼개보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네 개로 나눠져. 여기서 일, 사분면 방향 그리면 무조건 이 그림이야. 무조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 사분면 방향 그림은 무조건 이렇게, 삼, 사분면은 이렇게, 사, 사분면은 이렇게, 이렇게 네 개 토막으로 나눠놓고선 사분면 표시된 대로 그림 그리면 되는 거야. 일로 가면 이렇게, 이로 가면 이렇게, 삼으로 가면 이렇게 그리면 되고, 사로 가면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지? 자, 이제 대칭, 저 평행이동, 저 대칭이동에 대해서 해봤어. 요번에 이제 평행이동에 대해서 볼 거야. 당연히 이제 정의역 치역은 그림 그려진 방향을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거에 따라 움직이면 돼. 자, 이제 모든 함수의 그래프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x축으로 a만큼 움직였다. 그러면은 뭘 써주니? 식에다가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라고 써주지. y축으로 b 움직이면 y 마이너스 b라고 대충 써준다 이거야. y는 루트 x의 그래프의 형태로 다시 얘기를 하면 영 콤마 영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야. 이 꼭지점을 갖다가 이제 움직이는 거야. Y는 루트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해버리면은 x축으로 a만큼 움직이고 y축으로 b만큼 움직여서 요 떨거지 상수는 이쪽에 넘어가면 y 마이너스 b 이렇게 돼버린 거니까 넘겨져 있는 요쪽 부호 그대로 보면 되고 x는 부호 항상 반대로 보면 돼. 그래서 여기가 이제 a, b 여기서 시작하는 이 그림이야. 얘를 평행이동해서 여기다 이렇게 그려놓으면 되겠다. 이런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차 함수라 그러면 꼭지점이라고 하지. 얘는 꼭지점의 형태가 바로 이렇게 나타난다 이거야. 얘를 가지고선 일, 사분면 방향이면 이렇게, 여기서 이, 사분면 방향이면 이렇게, 삼, 사분면 방향이면 사, 사분면 방향이면 각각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럼 얘에 대해서 정의역 치역은 어떻게 돼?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그려지면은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이 점을 기준으로 위로 그려지면은 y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정의역 치역을 써주면 되겠지. 뭐 아래로 가면은 y는 걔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 되고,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오른쪽 왼쪽은 x 정의역 얘기하는 거지. x는 뭐보다 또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면 될 거야.
그래서 그래프에 관한 얘기까지 좀 어느 정도 했고, 평행이동까지. 그 다음에 이제 무리함수의 역함수 구하는 방법. 자, y는 루트 x라는 식에 대해서 얘 역함수를 구하려면, 저번 시간에도 이제 역함수 여기 단어 제대로 못 들었던 사람이 있어갖고 그냥 방법만 얘기했잖아. x하고 y를 바꿔놔버려. x하고 y를 바꿔놓을 건데, 여기서 정의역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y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버리지. 지금 요 식에서는. 그러면 얘 역함수는 바꿔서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x는 루트 y 이렇게 돼버릴 거야. 그리고 양변을 제곱해버려서 y는 x제곱이다. 요 범위 안에서 y는 x제곱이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식 바꾸는 방법이야. 근데 요거 너무 쉬운 식 하나 있잖아. y는 루트 어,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오다. 이러한 식이 있더라 라고 해보자. 이거 그림을 여기다 마이너스도 하나 써놓고 일단 그냥 할까? 정의역이 뭘까 이거? 그림 먼저 그려볼까? 꼭지점 좌표가 어떻게 돼? 꼭지점 좌표 이 오가 되겠지? 이 오에다 찍고 사분면은 지금 쌤이 그리기 좀 편하려고 x 앞에도 양수, 루트 앞에도 양수, 뿔뿔 이렇게 됐으니까 일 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을 써놨어. 얘 정의역은 x는 영, 몇보다 어떻다? 오른쪽으로 그려졌으니까 요 라인에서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 치역 y는 위로 그려졌으니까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 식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가지고 역함수를 구하려면 뭐부터 할까? 정의역 치역부터 바꿔놓고 보자. 뭐 나중에 바꿔놔도 상관은 없어. 얘를 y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정의역 치역이 우선 이렇게 바뀔 거고, 이 식에 대해서 xy를 바꿔버리면 x는 루트 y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그 다음 정리해야 되니까 이거 넘어가서 x 마이너스 오는 루트 y 마이너스 이. 양변 제곱해버리면 얘는 루트 없어져서 y 마이너스 이는 x 플러스 x 마이너스 오에 그대로 제곱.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넘어가 주면 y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이. 이러한 형태의 식으로 나타나는 거야. 물론 요거 같이 옆에다 따로 써줘야 돼. 이런 형태로 이제 역함수 구하면 되겠어. 자, 여기까지만 우선 해놓고 나머지는 이제 따로 더 설명할게요.